알아두면 돈 되는 지식산업센터 이야기, 지식산업센터 연구소 세움의 공장장입니다. 오늘은 지식산업센터 차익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 말씀을 잘 새겨서 들으시면 지식산업센터로 여러분들은 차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요즘 지산 가격이 미친 듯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지산이 매입을 한다고 해서 차익이 발생되는 건 아니고, 오늘 설명을 잘 들으시고 여러분들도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산으로 차익을 얻기 위한 전제 조건은 지산을 매입하셔야 되죠. 지산을 매입하지 않으면 차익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럼 모든 지산들이 매입만, 사기만 하면 차익이 발생을 하느냐? 산 시기, 주변 상황, 앞으로 공급될 지산의 반응 등등을 감안을 해서 상승은 차익이 발생은 하는데, 차익이 발생할 때까지, 같은 금액이 발생할 때까지 시간 확률은 조금씩 다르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느 비슷한 지역에 공급된 위치에 따라서 500만원짜리 현장이 있고 550만원짜리 현장이 있고 600만원짜리 현장이 있습니다. 자, 이 지산은 사면은, 이 지산들을 사게 되면은 무조건 평당 100만원씩 차익을 얻으실 겁니다. 긴 흐름에서. 그런데 500에 산 지산 가격이 100만원씩 600으로 갈 확률, 그리고 600에 산 지산이 700으로 갈 확률, 기간은 얘가 더 짧고 얘가 더 긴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500의 지산을 사면 차익이 발생을 하느냐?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을 하는 거죠. 지산의 특징이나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절차, 그 다음에 시세 파악 등등을 하시는 부분까지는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접근을 할 수가 있는데, 주변 시세, 주변 상황, 기존의 지산이 얼마가 거래가 되는지, 앞으로 공급될 지산의 반응이 어떤지, 속된 말로 인기가 좋은지 인기가 없는지 그 부분을 알아야 투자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무조건 이 지역에 500에 사는 게 답인 거냐? 이 부분은 기존에 신규 공급된 물건들 말고 기존에 있던 것들이 만약에 400만 원 근처에서 물건들이 많이 있다 하면은 이거는 공급된 시행사들의 욕심인 거지, 무조건 500에 사서 550, 600 이렇게 간다는 보장이 없는 겁니다. 반대로 600에 사면은 지산 매입을 할 때 평당 100만 원씩 붙는 확률이 없느냐, 이것도 아닌 것이, 앞으로 공급될 지산이 만약에 800에 공급이 될 지산이 있는데 청약이라든지 사전입주 의향서라든지 그 다음에 정계약률이라든지 인기가 많다고 치면은 600의 지산도 매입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차익이 비교적 단기간에, 요즘 지산 가격이 미쳐 있다 보니 과거에 있던 옛날 지산 가격이 차고 올라오는 속도하고 공급되는 지산이 소화되는 속도가 무서울 정도로 여러분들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산을 들여다보고 가격이라든지 분양이 얼마나 되는지 이 부분을 계속 봐야 되는 게 직업인 사람이니까, 여러분들이 제 도움이 필요한 부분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산의 특징이나 현재 시세 이 부분보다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 조언이 더 절실하게 필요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산을 매입을 해야 차익을 얻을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자, 지산 차익 이 부분을 오늘 왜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냐 하면, 지산 차익이 상당히 좋은 결과, 아주 좋은 결과를 나타내는 그 분야는 분양입니다. 분양. 오늘 실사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 물건은 뭐 앞선 영상에서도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렸듯이 계약금 10%만 있으면 잔금 때까지 버텨볼 수 있는, 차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최소 비용을 투자를 해서 3억짜리 3천 주고 계약해서 피를 3천을 받게 되면은 차익 수익률이 100% 아닙니까? 중도금 무이자니까.
그럼 모든 이 상황에서 모든 분양 현장이, 모든 분양 지산 호실이 차익이 발생을 하느냐, 요 부분 지금 함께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문정동 법조타운, 뭐 1억 5천이 피를 받았네, 2억 가까이 받았네, 이런 전설 같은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문정동에 2억 가까이 피가 붙은 건 사실이고, 그렇다고 문정동의 모든 지산이 피가 2억씩 거래된 건 아닙니다. 이 특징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문정동에 현대, 대명, 테라 1차, 2차, M스테이트, SKV1, 7블럭의 H, 비즈니스까지 분양으로 긴 흐름에서 처음에 공급될 때 뭐 850, 950인가 900만원 정도 가격이 지금 2021년 현재 위치 좋은 건 2,500만원 정도까지 긴 흐름에서 문정동의 모든 지산들이 차익이 발생을 했지만, 오늘은 분양을 받아서 준공 시점까지 차익, 전매 차익, 최소 비용 이 부분에서 접근을 하는 겁니다. 긴 흐름에서는 가격이 이 가격 흐름은 미쳤다고 밖에 표현이 안 되는 겁니다. 미쳤다고. 근데 이제 2,500까지 오르게 되면은 뭐 실사용자들도 이자 부담이 많아서, 투자자들은 임대 수익률이 안 나와서 지금 이제 조금 더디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 요건 나중에 말씀을 드리고, 차익은 이 중간 시점 어딘가에서 매입을 하게 되면은 차익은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분양 현장에서 문정동의 그 많은 지산들이 준공 시점에 전매 차익을 노린 현장은, 본격적으로 재미를 본 현장은 SKV1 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그 6개 지산 중에 제일 나중에 분양을 했으니 준공이 제일 마지막에 2018년 정도 초 이 정도 준공을 하게 됐는데, 이거는 제 2018년도 그 가격 비교점 영상과 카페 게시글을 보면은 왜 SKV1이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됐는지, 문정동이 왜 뛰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하게 드렸는데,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문정동 SKV1이 제일 마지막에 분양을 했으니 공급 가격은 평당 950만원 선이었는데, 문정동 그 법조타운 바로 옆에 붙어있는 500만원짜리 오피스, 지산도 아닙니다. 오피스가 1100만원, 1200만원 정도의 완판이 되고, 완판이 된 게 문제가 아니고 경쟁률이 아주 높게 형성이 됐고, 비슷한 시기에 성수동 SK 4만 평짜리가 1200만원 넘게 완판이 된 상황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SKV1이 준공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 가격 반영이 준공 전에 다 포함이 돼 가지고 SKV1 전에 테라 1차, 2차, M스테이트까지도 피거래가 준공 시점에 한 1년 정도 빠른 지산, 1년 정도 시간을 차이를 두고 피거래, 무피로 거래된 호실들도 많았고, 형성이 돼야 1000, 2000, 뭐 코너 호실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이 받은 경우도 있지만 중간 시세를 보면은 한 2000, 3000 정도가 적당했고, SKV1만 유독 1억 넘게 나중에 준공 임박해서 950만 원이었던 가격이 다른 요인들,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는 게 성수동 SK가 1300에 분양 공고가 되었다고 해서 무조건 가격이 따라가는 게 아니고 1300만 원에 분양 현장이 열리고 반응이 어떤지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힘드신 겁니다. 여러분들이 분양 홍보관 가서 분양 안 된다는 현장 들어보신 적은 없으실 겁니다. 실제 분양률과 홍보관에서 분양 직원들이 말하는 인기 좋습니다. 여기 현장 인기 좋습니다. 그 부분은 틀림없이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들보다는 조금 더 자세하고 깊이 알아보기 때문에 얘기를 듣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더 여러분들보다는 정확하게 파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긴 흐름에 이 타이밍이 맞아야 전매 차익을 노릴 수 있다. 자, 지난 이야기가 지난 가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난 지산의 가격 흐름은 여러분에게 반드시 도움이 됩니다. 지금 문정동 거를 1000만 원에 사달라고 그러면 살 수가 없는 노릇입니다. 그런데 그 가격 흐름에서 여러분들이 전매 차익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지금 2021년 4월 지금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계신 거죠. 자, 제가 요 한 세 영상 정도를 성남 상대원의 분양 현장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것도 조금 신속하게 결정을 해 주십사. 평소 저답지 않게 잡아두세요. 요 말씀을 자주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셔요. 센터 M이 분양을 시작한 지가 1년 반, 1년이 넘었는데 왜 그때는 추천을 안 하고 지금 추천을 하느냐, 이렇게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센터 M 분양하는지 몰랐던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시고, 저희 사무실 와보신 분은 아시지만 센터 M 공사하는 현장이 사무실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분양 현장, 분양을 하고 있는 걸 잘 알 뿐만 아니고, 저는 그 땅이 이제 동부대우전자 땅이었는데, 여러분 등기부 등본에 그 근저당권 2조짜리 보신 적 있어요? 2조. 그 땅이 저당권 2조짜리가 걸려있던, 그 전에 임대도 그렇고, 그 땅을 저도 시행사한테 추천을 하고 중개를 하려고 했던 사람이었고, 최종적으로 분양가가 지금 530에서 600만원 정도까지 책정이 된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왜 그때 가격 변동이 없었는데 그때는 추천을 안 했냐? 이 말씀, 이 의문을 많이 가지고 계실 겁니다. 자, 그때 1년 전 충분히 성남 지산들을 기존에 있던 10년 정도 된 지산을 평당 400만원 언더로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400만원 정도 지산이 있는 상태에서 새 건물이긴 하지만 550만원의 지산은 제가 여러분에게 자신있게 추천드릴 만한 현장이 아니었습니다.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 전 제가 영상을 말씀드릴 때, 상황을 말씀드릴 때, 얼마 전에 그 2003년, 2004년 건물 시콕스 470만원에 지지난주입니다. 지지난주. 매각을 어떤 분이 하시자고 해서 저희 회원분한테 소개를 드려서 회원분이 계약을 하시겠다고 계좌번호를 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안 파시겠답니다. 조금 더 기다리면 가격이 상승할 것 같다. 2004년 건물이니까 16년 된 거죠. 16년. 근데 그분도 보고 계실 텐데, 평당 470에 내놓은 게 아니고 내놨던 금액에서 사고자 하는 사람이 오케이를 해서 계좌번호 주세요, 계약금을 입금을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금액에 파시지 않겠다고 말씀을 하는 거죠. 자, 기존에 있는 건물 상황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시세를.
이 부분은 자, 475만원 받으려고 물건을 걷어들이셨을까요? 제가 볼 때 다음번에 이 현장, 이 호실은 팔긴 팔 겁니다. 제가 볼 때 틀림없이 500만원 넘게 나옵니다. 기존에 16년 된 건물이 평당 500만원. 그리고 딱 일주일 됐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병원 다니고 어쩌고 뭐 개인적으로 조금 바쁜 일이 있어서 저번 주 얘기를 듣고 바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시간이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여기 성남에서 시행하는 친구를 만났습니다. 만나서 얘기를 좀 많이 했는데 앞으로 성남에 공급될 지산은 현재 결정된 현장은 없지만 틀림없이 700만원 근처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센터엠 소개하면서 말씀드렸던 바로 옆에 LH에서 진행하고 있는 그 청년주택, 행복주택, 정식 명칭은 노후산단 재생사업에 지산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현대산업개발에서 시공을 하고 거의 시행까지, 시행은 LH에서 하긴 하는데 권한이 없다고 합니다. 마케팅, 분양가 결정 다 현대산업개발에서 하고 있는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은 평당 700만 원이 넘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분양 물건 10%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분양 물건이 있으면 왜 잡아두셔야 되는지. 자, 올 연말에 지산을 필요로 하는 업체 입장에서, 지금 이제 매입해둔 입장 말고 내가 팔아야 될 사람들, 그 지산이 필요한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거죠. 지금 현재 평당 10년 넘은 지산들이 평당 500에 사는 방법이 있죠. 첫 번째 방법은 올 연말에 지산을 필요로 하는 업체들 입장에서. 두 번째는 평당 700만 원에 2년 정도 기다려서 입주를 해야 될 분양 현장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센터엠을 지금 매입 분양받은 사람한테, 자, 센터엠 평당 엊그저께 계약하신 분께 535만원, 6만원 요 정도 했으니까 540이라고 치고 약간의 피를 주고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
1년 전에 400만원 언더로 물건을 구할 수 있을 때랑은 상황이 완전히 바뀐 상황이고, 그 상황들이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다. 올 1월달 지나면서 가격이 꿈틀꿈틀하면서 상당히 올라가면서 제가 한 달 전에 말씀을 드린 거고, 다행히 물건이 아직 조금 남아있는 상태라서, 자, 센트럴 비즈 2차 현장이 있고 센터 M 현장이 있습니다. 평당 분양 가격은 센트럴 2차가 다소 비싸고 위치는 센트럴 2차가 좋습니다. 그런데 현재 센트럴 2차를 매입을 하시려면 여러분들이 피를 주고 매입을 하셔야 돼요. 센터 M도 마찬가지로 지금 남아있는 물량을 잡아놓게 되면 올 연말에 차익이 발생될 확률이 매우 높다. 그래서 지산 산다고 그랬을 때 맨날 말리고 신중하게 검토하라 그러던 제가 조금 서둘러서 매입을 하라고 말씀드린 상황이었고, 그 현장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을 못 드리고 정리를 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랑 상담하신 분들, 제 모토는 뭐냐면은 피를 주고 사는 것보다는 잘 분양을 받아서 잘 사서 피를 받고 팝시다, 이렇게 설득을 하는 조언을 드리는 입장인데, 앞으로 성남 상황을 조금 예의주시해서 보시면 다른 현장이 지산은 비싸야 될 이유도 없지만 어느 현장치고 장점 없는 현장은 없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 사람들이 책정해 놓은 가격이 적정한지, 비싸게 받을 근거가 명확한지 이 부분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듯이 아무 이유 없이 싼 지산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이 700에 형성이 되면 500에 산 지산은 반드시 600, 650까지 오르게 돼 있습니다. 요거는 지산의 확실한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가격 흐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물건이 아직 조금 남아있는 상태고, 저도 영업을 해야 되는 입장이고, 제가 어떤 분양 현장을 말씀을 드리면 저를 통해서 하시는 분들보다는 제 영상을 보고, 아, 공장장 힘들 거야, 내가 가서 해야지, 몰래가 아니고 힘드니까 번거롭게 하지 말고 해야지, 그러지 마시고 제발 전화하셔가지고 남는 거 있으면 소개 좀 시켜 주십시오. 여러분들한테 수수료 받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저도 이제 머리도 깎아야 되고 염색도 해야 돼요. 이제 같이 가면 저는 건설사한테 수수료를 받게 돼 있으니까 성남 현장 분양 받으실 분들, 앞으로 피가 적게 붙은 현장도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그 현장, 그 상황이 오기 전에 남아있는 물량 잡아 놓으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 미친 지산 가격에서 어떻게 하면 차익을 얻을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정식으로 가격 흐름에 대해서 차근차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